자, 이 번. 자, 가봅시다. 자, 여기는 표본 크기의 중요성 또는 표본의 크기와 신뢰도. 자, 이 글에 요게 소재입니다. 중심 소재. 자, 해봅시다 한번. 자, if one hundred people, 만약 백 명의 사람들이 are interviewed about, 인터뷰 받으면, 예를 들어, 자, 뭐인지, they like, 그들이 좋아하는지, a particular brand of peanut butter, 특정한 브랜드의 땅콩 버터를, 그리고 it is found that, 자, that 이하라고 발견이 된다면 삼십팔 명이 좋아한다고. 이거는 like를 받는 거야, 대동사. 틀리게 낼 때는 are로 낼 거야, 아마. 자, 여기 태 수동태 기억하고 여기도 수동태. 자, 이렇다면 we are told that, 우리는 that 이하라고 듣는다. 자, tell에 수동태로 저 듣다로 해석하는데, 자, thirty-eight percent of people, 사람들의 삼십팔 퍼센트가 would like, 참, like that brand, 그 브랜드를 좋아한다고. 됐지? 여기 퍼센트는 단수 복수 수일치시킬 때 of 뒤에 있는 수를 따라가야 돼. 그 복수 기억하십시오. 틀리게 낼 때는 s를 쓸 거야. 자, of course, 물론 this does not mean. 자, 이것이 의미하진 않는다. 자, 뭐라는 걸? Everyone, 모든 사람이 in the world, 세상의 were asked, 질문 받았다는 걸. But, 하지만 the researcher assumes that. 자, 그 조사자는, 연구원은 다음과 같이 추정한, 추정한다. 만약 thirty-eight percent of the sample, 그 표본의 삼십팔 퍼센트가 좋아한다면, 좋아했다면 that brand, 그 브랜드를, 그러면 it is likely to reflect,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지? 자, 그것이 반영할 가능성이 있다고. The opinion of the people, 사람들의 의견을 generally, 일반적으로. 됐지? However, 그러나, 자, 문장 삽입 괜찮지? Crucial to this assumption, 이, 이 가정의 중요한 것은 is the size of the sample. 샘플의 뭐다? 크기이다. 자, 이거 빈칸도 굉장히 괜찮고, 이거는. 자, 됐어? 자, 다음. 자, if you asked, 만약 네가 묻는다면 just two people, 단지 두 사람에게, if가 인지라겠지? They like that brand, 그들이 그 브랜드를 좋아하는지, of peanut butter, 그 땅콩 버터의 그 브랜드를 좋아하는지를 만약에 네가 묻는다면, 그리고 one did, 한 사람이 좋아한다고 말한다면, 좋아한다면 해서 얘를 받는 거야, 이 did. 틀리게 낼 때는 was로 낼 거야, 아마. That would be weak. 그것은 약한 증거가 될 것이다.
그지? 어떤 증거야? fifty percent of people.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가 그것을 좋아한다는 약한 증거가 될 것이다. 자, 여기는 가정법입니다. if절 안에 내가 동사가 이렇게 과거가 나오면 뭐라겠지? 그렇지, 가정법. 다 가정법. 여기 would be, 여기 시제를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는 어휘고, 근데 이거는 동격이라 절대 위치를 못 바꾼다. 자, 이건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시고. 자, you couldn't assume that. 자, 당신은 추정할 수 없다. that 이하라고. The views of two people. 두 사람의 뭐가? 견해가 would match. 일치할 거라고. The whole population. 전체 인구와. Generally, 일반적으로 the larger the sample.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지. A 할수록 B하다. 샘플이 더 클수록 the more reliable the survey is likely to be. 자, 그러면 샘플이 더 클수록 그 조사는 더 신뢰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더 신뢰받을 만하다. 이렇게 해도 돼. Be likely to가 뭐뭐하기 쉽다, 뭐뭐할 가능성이 있다잖아. 더 신뢰할 만하다. 이렇게. 자, 만약 the study, 그 연구가 doesn't say, 말하지 않는다면 how many people were involved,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포함되었는지 be suspicious, 의심하라. 자, 이도 되게 중요한 거지? 빈칸. 자, 여기까지.